다음은 이제 여러 시사 프로그램에서 정치 평론을 하셨던 이봉규TV 채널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준표 전 대표님, 제가 항상 방송에서 홍 선배님 그러고 방송하는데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질문 우선요. 4.15 총선이 부정선거였다고 저는 확신을 하는데 여러 가지 증거도 나왔고요. 지금 25개 지역구에서 선거 무효 소송이 벌어지고 있고 그런데 홍 선배님은 4.15 부정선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신지, 부정이었다고 확신하시는지 아니면 부정이 아니었다고 생각하시는지, 부정이었다고 생각하시면은 왜 안 싸우고 계시는지, 왜 가만히 계시는지 입장을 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지금 뭐 서울시장 선거, 부산시장 선거, 뭐 야권 단일화 문제 나오고 국민의힘이 국민의 짐이다 이런 소리 듣고 있습니다. 너무 무기력하고 그런데 홍 선배님이 아직 그 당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계시는데 그냥 국민의힘을 다 그냥 헤쳐모여 해서 논개작전으로 다 그냥 김종인을 위시로 해서 유승민을 위시로 해서 다 쓸어버리고 구정치 다 물러나자. 나도 대권 이제 안 할 테니. 예. 그리고선 논개작전 펴실 수는 없는지, 그리고 새로운 정치판 정계 개편하는데 뒤에서 정치 원로로서 정치 선배로서 어떤 큰 작업, 새로운 보수 우파의 창당 내지는 세력을 보수 이념에 맞게 하는데 밀알이 되시면서 논개작전으로 쭉 쓸고 나가실 그럴 의향은 있으신지 좀 듣기 거북하시겠습니다만 거북한 질문도 원래 잘 받아주시는 우리 홍준표 선배님이시기 때문에 과감하게 여쭤봅니다.
자, 우선 4.15 부정선거 문제는 제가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수성을에서는 없었다.
음,
부정선거 했다면 내가 당선될 리가 없으니까요.
음,
무소속이. 제가 그때 정확하게 이야기한 것은 수성을의 부정선거는 없었다.
음,
다른 지역은 내가 알 수 없다. 내가 당 중심의 당대표로서 보고를 받은 일도 없고 전국 상황을 중앙당에 앉아가지고 다 체킹해 본 일도 없다. 나한테 자료가 없으니까.
음,
그래서 일부 보도만 보고 부정선거를 했다 안 했다 내가 결론 내기가 어렵다.
음,
그랬는데 일부 못된 사람들이 홍준표는 부정선거 없었다고 그런 식으로 문재인 정권을 비호한다고 그런 식으로 몰아가고 음해하고 이러길래 내가 아이고 너가 떠들 대로 떠들어라.
음,
원래 저런 사람 때문에 한국 보수우파들이 망했다.
음,
그래 했는데 부정선거 여부는 나도 참 저도 기이하게 생각하는 게 왜 이게 그 투표함 재검표 수검표를 하면 되는데 아직까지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안 하는 건 나 이유를 모르겠어. 도대체 대법원이 저런 식으로 재검표를 안 하는 게 좀 이상하다 느낄 정도로.
음,
원래 선거재판은 6개월 내에 하기로 돼 있거든요. 근데 1년이 다 되도록 아직 안 하고 있는 거는 난 좀 이상하다. 그래서 이런 의혹 해소하려면 소송이 제기된 지역에 그 수검표만 해보면, 수개표만 해보면 그 부정선거 여부가 바로 나오니까 그래 하도록 좀 부탁을 말씀을 드리고, 해체모여 할 수가 없느냐. 농계작전으로 전부 물러나자. 이렇게 할 수 없느냐 이런데 저는 언제라도 물러날 용의가 있습니다.
아,
나는 내가 꼭 다음에 대통령을 홍준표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정치하고 있는 것 아닙니다.
음,
나라가 잘못되어 가니까 이거는 어떻게 바로 잡아보고자 하는 것이지, 제가 꼭 다음에 대통령을 해야 되겠다 그런 옹고집으로 정치하고 있지 않습니다.
음,
나라가 잘 되는 방향이라면 언제든지 물러날 용의는 있다. 그러나 지금 현재 내가 물러나자고 한들 그 물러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물러나겠어요? <laughs> 내가 이봉규 선생 말은 내가 일리가 있는데 내가 물러나자 이런다고 해서 물러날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아, 네. 아, 아마 물러나면은 우리 홍준표 의원님의 팬들 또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슬퍼하실 것 같습니다.
아니, 그래서 이런 방식이 아니고 내가 그런 식으로 했어요. 이런 식으로 자꾸 당이 쪼그라들고 소위 민주당 좌파 이중대로 오면 보궐선거 후에 제3지대가 탄생할 수가 있다.
음, 음,
제3지대가 탄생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국민의 힘이라는 당은 민주당 이중대 역할로 계속한다면, 그런 식으로 역할한다면 507하의 민한당으로 전락할 수가 있다.
음,
민한당이 관제야당하다가 소멸돼 버렸거든.
음.
그래서 그런 현상이 이번에도 또 나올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는 내가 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 냉철한 청년의 시각으로 또 여러 이슈에 대한 강렬한 논평을 하고 있는 성제준TV 인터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성주준입니다. 홍카콜라의 40만 구독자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저에게 홍준표 의원님께 개인적으로 또 궁금한 거를 질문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또 주셔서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아마 제 생각에 많은 분들이 홍준표 의원님에 대해서 정치적인 부분은 질문을 하셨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좀 개인적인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이제 이런 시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정치와 관련돼 있는 분들을 많이 만날 기회가 있고, 그리고 또 실제 국회의원 분들도 많이 만날 기회가 있는데요. 근데 제가 그런 분들을 뵐 때마다 드는 생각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아니, 이분들이 보수우파 정당의 국회의원이라고, 그리고 또 보수우파 정당에서 일하고 계시는 분들인데 어떻게 이렇게 보수우파적인 철학을 잘 모르고 계실까, 그런 생각을 제가 많이 하게 됩니다. 특히나 제가 공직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을 만나뵀었을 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그분들은 똑같은 일을 반복적으로 오랫동안 하시다 보니까 보수우파와 관련된 철학을 뭔가 접해볼 그런 기회가 적었던 것도 사실이겠죠. 근데 어떻게 된 것인지 홍준표 의원님은 좀 다르신 것 같습니다. 분명히 검사 생활을 오랫동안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저조차 느끼기에도 이분은 좀 보수우파적인 어떤 철학적인 이해가 확실하신 분이다, 이런 생각이 제가 들거든요. 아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대부분의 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바로 그겁니다. 공직생활을 그렇게 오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수우파적인 정치적인 철학에 대해 가지고 그렇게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가 있었는가? 글쎄요, 제가 생각했을 땐 독서도 한 가지 방법일 것 같은데 홍준표 의원님만이 갖고 계시는 보수우파적인 어떤 철학을 확실하게 이해하는 방법, 그게 무엇이었는지 제가 그거를 좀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수 우파의 가장 핵심적인 그 의제는 자유경쟁입니다. 자유경쟁입니다. 각자가 자기 노력에 따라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그렇게 해서 소위 다른 사람보다 앞서 나가고 또 돈도 많이 벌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자유경쟁주의가 저는 보수 우파의 자본주의 정신이라고 나는 봅니다. 저는 뭐 어려운 환경하에서 태어났지만은 열심히 살았고 또 남보다도 더 노력을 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살아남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으로 있기 때문에 좌파들처럼 강제적으로 평준화하고 강제적으로 하향 평준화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그거는 올바른 게 아니다. 그걸 지난 60여 년 동안 몸으로 체득하며 살았기 때문에 보수주의 철학, 거기에 이제 빠져 있는 것이지. 우리나라에서 지금 잘못 알려지는 게 보수주의라고 하면 틀딱, 뭐 앉아서 온갖 나쁜 것, 그 시발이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그렇죠. 음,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 시절에 보수라는 거는 뭐 어떻게 해도 변화를 싫어한다. 그래서 저거는 틀딱이고 뭐 그래 폄하를 계속했어요. 그것이 일반화돼 가지고 국민들 상당수가 보수주의라고 하면 틀딱 변화 싫어하는 거 하는데, 사실상 개혁하는 거는 보수주의가 개혁을 하는 것이지, 소위 진보좌파는 세상을 뒤엎자는 겁니다.
음, 음,
점진적 개혁주의자가 보수 우파가 하는 거예요. 그리고 좌파들은 세상을 뒤집어 엎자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는 그런 좌파들의 사고방식은 나라 전체를 불안하게 하기 때문에 옳지 않다. 그래서 제 그 보수 우파의 자유경쟁주의, 자유공정, 서민 이런 것은 60년 동안 제 몸으로 체득한 것이다.
음.
책으로 읽은 것도 있겠지만.
이 공직 생활을 한 몇 년 정도 하셨죠? 30?
오, 아니죠. 검사 11년하고 정치 지금 26년째니까 공직생활 37년 하는 거죠.
이 37년 동안 이제 검사도 하시고 또 국회의원도 하시고 또 도지사 두 번, 그리고 당 대표도 두 번 하셨잖아요.
예. 예. 원내대표도 하고.
능력자 아니십니까?
예?
능력자 아니십니까?
에이. <laughs> 열심히 살았죠.
아마 아 그렇죠.
<laughs> 열심히 사니까 그래 되는 거지. 지금도 나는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 자식이 둘 있어요. 아들이 둘 있는데 열심히 살아야 된다.
음,
응? 그리고 열심히 살면 길이 보인다.
음.
난 늘 그런 이야기해요. 그래서 로또식으로는 절대 생각해서는 안 된다. 세상은 그런 게 아니다. 내가 뭐 그런 이야기를 쭉 해요.
네, 아무래도 이런 오랜 공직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어, 의원님의 이런 보수 정치 철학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있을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네, 다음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 정치 평론계 대부시죠. 여러 방송에서 오랫동안 정치 평론을 해오신 분입니다. TV조선 고성국 라이브쇼에 또 의원님이 출연하신 적이 있는데요.
예. 예.
고성국 박사님의 인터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홍카콜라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나마 홍준표 대표에게 직접 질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문 두 가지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지금 자유파가 대선을 향해서 진군하고 있는데 후보가 없는 선거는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자유파 입장에서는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우파인지 좌파인지 과연 우리 진영에서 대선 후보로 인정해 줄 수 있는 사람인지에 대한 판단이 지금 쉽지가 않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윤석열에 대해서 자유파 진영의 대권 후보라고 인정하시는지, 인정하지 않으시는지, 인정하신다면 이유는 무엇이고 인정하지 않으신다면 또 그 이유는 무엇인지 설명 듣고 싶습니다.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무소속으로 의정활동을 하고 계신데 국민의힘 입당이 거부됐을 때 정치 버스킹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대통령 후보 자격을 묻겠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홍준표의 정치 버스킹을 상당히 기대하고 또 그 발언이 나왔을 때 이런 방식의 대권 도전 매우 참신하고 의미 있다, 이렇게 높게 평가한 적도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현실적으로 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지만 코로나 상황은 이제 언젠가는 정리되지 않겠습니까? 또 사실은 이 비대면 언택트 상황에서는 관중 없는 정치 버스킹도 가능한 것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이 정치 버스킹 언제 어떤 형태로 또 어떤 내용을 가지고 국민들과 만날 건지, 그리고 대통령 자격 있음을 어떻게 확인받으실 건지 말씀 듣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고성국 박사님 참 오랜만입니다. 그 사이에 뭐 서로 오해가 있었지만은 이제 오해 다 풀리고 해서 앞으로 잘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논의가 있는데 왜 그럼 윤석열 현상이 생기느냐? 이거는 문정권의 폐악에 대해서 저항하고 있는 사람은 국민들이 보기에는 윤석열밖에 없어요. 응? 국민의힘에서는 이중대 노름만 하고 있으니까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김종인 위원장이 지금 하고 있는 거 한번 보세요. 지난번에 경제억압 3법도 자기가 먼저 나서서 해주자고 하고 중대재해법 그것도 먼저 해주자고 하고 뭐 어떻게 그것도 막 퍼주기 돈을 갖다가 100조를 마련해서 퍼주라고 또 먼저 퍼주는 정책을 먼저 제의하고 이게 야당이 없어요.
그리고 이 정권을 제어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윤석열이 밖에 국민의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현상이라는 게, 아이, 그러면 이 정권을 싫은 사람들은 윤석열이 밖에 안 보여요. 윤석열 총장밖에. 그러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제 대권 후보로 이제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 실제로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검찰 사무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검찰 사무는 대통령이 하는 일에 100분의 1도 안 됩니다. 응? 검찰 사무만 대통령이 하는 것 같으면 뭐 하려고 대통령을 뽑습니까? 검찰총장이 바로 대통령 하면 되지. 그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대북, 뭐 외교, 온갖 대한민국에 일어나는 현상들을 다 조정하고 처리해야 되는 그 자리인데, 검찰 사무 하나만 딱 보고 대통령을 시켜줘야 되겠다. 그거는 아니겠죠. 그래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지금 왈가왈부하는 거는, 나는 정치적으로 왈가왈부하는 거는 그거는 난센스다.
난센스다.
그건 좀 더 있다 보고, 두 번째, 작년 10월부터 마크롱이, 프랑스 대통령이 어떻게 대통령이 되었는가, 그 집권 과정을 우리가 지금 연구를 한번 해보고 있어요. 아주 흥미로운 겁니다. 음? 마크롱 대통령이 젊은 나이에 사회당의 장관을 했어요. 장관을 하다가 사회당을 탈당하고 대선 도전하기 전에 프랑스 국민들 15,000명에 대해서 in-depth 보고서를 만들었어요. 면접을 했어요. 면접을 해가지고 in-depth 보고서라는 거는 만듭니다. 땅이 없죠. In-depth 보고서를 만들어가지고 대선 출마하면서 그걸로 공약을 삼고 결선 투표에 가서 이제 당선이 돼요. 근데 마크롱이 대통령이 될 때는 자기 당에 그 국회의원 한 명도 없었어요. 근데 그 뒤에 1년 뒤에 총선거에서 마크롱이 당을 이제 앙마르슈라고 당을 만듭니다. 만들어서 이제 프랑스 국민에게 프랑스의 정치판을 바꾸자. 그래서 선동을 해가지고 아마 앙마르슈가 3분의 2 이상 휩쓸어 버렸어요.
지금 불란서 정국이 그래요. 그래서 그 현상이 과연 한국에도 가능할 것인지, 그걸 지금 작년 10월부터 우리가 전국에 한 8,000명 정도의 개별 면접을 했어요. 제주도부터 시작해서 호남 지역도 포함해서 개별 면접을 해서 이 8,000명의 개별 면접의 생각이 뭐냐. 대한민국에 대한 현재에 대한 생각, 미래에 대한 생각, 현재 뭐가 문제냐. 그 인뎁스 보고서가 이제 2월경에는 나올 겁니다. 나오고 난 뒤에 앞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 대한민국을 리모델링하고 또 정치판에 어떻게 이제 처신을 해야 될지 그건 그때 가서 한번 정해보겠습니다. 예.
의원님께서 너무 많은 걸 <laughs> 알고 계셔가지고 들어도 <laughs> 이해가 되는 것 같으면서도 좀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